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곤입니다. 제가 오늘 방, 뭐냐, 연구소를 짓고 있는데요. 연구소. <clears throat> 연구소를 짓는데, 지금 테두리밖에 완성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할까 말까, 이걸 할까 말까, 찍을까 말까 하다가 한번 찍어봅니다. 일단 그럼 빨리 계속 해보죠. 이게 많이 힘들어요, 생각보다. 원래는 구글님과 함께 하려 했지만 연결이 또 안 되네요. 그래가지고 찍지도 못하고 그냥 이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계속 진행해볼게요. 심심하시면 노래 틀어드릴게요. 시-, 노래. 노래 틀어드릴게요. 잠깐만요. 이거만 하고. 하나, 둘. 노래. 노래가. 무슨 노래를 틀어드릴까? 네, 이거는 별로, 이거나. 저는 슬픈 노래밖에 없습니다. 슬픈 노래. <clears throat> 이 노래를 들으면 위안이 돼요. 위로, 위로, 위로죠? 생각적으로 슬플 때만. 네, 좋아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계속 진행해볼게요. 네, 제가 지금 거의 다 해가는데, 네, 일 편 미리 찍은 건 아니고요. 한번 계속 하다가 한번 찍어볼까 해서 찍어보는 겁니다. 원래는 안 찍으려고 했어요. 문득 생각이 나가지고 조금 찍어보는 거예요.
어, 제가 생각보다 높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박물관 그런 게 아니고요. 연구소로 만든 겁니다. 지금 연구소. 나중에는 아프리카 티비로 한번 찍어볼까요? 아니, 사람들이 크리에이터를 하면 안 된대요. 누가 그런 이상한 말을. 네? 사람은 꿈을 가지고 사는 건데, 응? 자기가 좋아하는 꿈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응? 누구 말을 들으시면 안 돼요. 엄마라도 내 꿈인데. 응? 상관이 있어서 안 되는 거예요. 테두리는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둘, 셋, 됐어. 손, 손재주는 좀 좋아요. 미술을 못하지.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노래 들으면서 하면 어, 좀 재밌어요. 이거 진행해볼게요. 아! 짜증나네. 아, 야, 어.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게.
네, 거의 다 만들었어요. 테두리 거의 다 둘렀습니다. 그럴싸하지 않나요? 그래서 모서리에 남겨놔야 돼요. 똑똑하신 분은 이거 알 텐데. 어떻게 했지? 이렇게 가는 거. 그래서 저기에 방을 한 개 더 만들 거예요. 진짜 자기 집처럼 연구소를, 자기 집 연구소죠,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이것만 반복인데 노래. 이렇게 하고, 자, 다른 노래 들을까? 음, 노래를 들려드리지. 음. 또 뭘, 뭘 틀어드릴까? 음, 노래 들으시죠? 어, 들을 게 없다. 제가 노래엔 재질이 없습니다. 문은 나중에 만들죠. 일단 테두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음.
점프. 그럼 여기부터 이제 이렇게 날리면 되겠네요. 네, 저는 잘 되고 있습니다. 정말 잘 되네요. 오늘은. <clears throat> 그리고 네, 거의 최근에는 완성됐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요. 목소리가 잘 안 나와가지고 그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감아드릴 수도 있죠? 어차피 이렇게 하고 좀 잘 만들죠? 이게 이걸 올리려면요, 이게 십오 분이 되어, 십오 분 안으로 돼야 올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십오 분 안에 될 것 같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안에 터치해봐. 일 편, 이 편으로 나온다는 거죠. 제가 이거는 생방송을 못 찍어가지고요. 유튜브밖에 못 올립니다. 저는 정식 브이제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이메일이 올라간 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송 이름이 <clears throat> 거기 다운로드 할 때 유튜브 밑에 누구누구 누구 이렇게 써있잖아요. 그건 그게 아니고 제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송지용이라고 들어가시면 뭐 리곤이의 뭐라고 써있을 거예요. 그게 제가 한 작품입니다. 안 나오면 리곤이라고 쳐도 나오겠죠. 송지용이라고 치면 안 나옵니다. 사실. 폼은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이 정도면 되고요. 이 정도 보면 되고. <clears throat> 잠깐만요. 문 좀 닫을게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음, 이렇게 쭉쭉 이으려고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갈게 못하게 여기는 벽을 한 단 더 올려줄 겁니다. 여기만 벽을 한 단 더 올려줄 겁니다. 여기만 안 올려요. 전체를 올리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음. 일 편 끝나기 사십 초 남았습니다. 위에 있는 것만 다 올리고 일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일 편 중 이고요, 지금.